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카츄!
자, 지금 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그 추가 옵션에 대해서 또 뭐 어빌리티 어쨌든 다양한 확률 조작으로 지금 시끄럽죠. 지금 넥슨도 지금 많이 시끄러울 거고, 그렇죠. 지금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던전앤파이터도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던전앤파이터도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. 진짜. 그래서 나 네오플 나 좀 한번 나 말 좀 할게요. 나 던파 16년 차예요. 올해 16년 차. 진짜 애정으로 좋아하니까 진짜 나 좋아해서 걱정되니까 내가 하는 말이야. 나는 봉자 이런 거 상관없어. 나는 게임에서 중요한 걸 나는 진짜 그걸 따지지.
그렇게 거리둘 필요는 없지 않아.
이거 확률 공개해주세요.
친하게 지내자.
이거 힘지능, 물먹독공, 증댐, 크증댐, 추댐 이런 거 다 공개해주세요.
두려움에서 비롯된다는
확률. 어떻게 된 게 보라색도 존나 안 떠요. 네오플. 내가 저번에 검기로 내가 이거 절망의 강에서 5,000개 질렀는데 어떻게 보라색이 한 번 떴어요. 한 번. 그리고 신화 확률, 에픽 확률, 신지에서 나오는 확률, 연옥 일반 던전에서 나오는 거 확률, 신화 예픽, 신전지하 예픽 신화, 이거 이제 옵션 변환, 골드카드 다 공개하세요 진짜. 난 봉자 이미 뭐 그 확률 그거 나 이미 창년인 거 알고 있었고, 그거 둘째치고, 기본적인 게 있어서, 게임하는 데 있어서 진짜 유료 아이템이나, 뭐 이런 것들 게임에 대한 이런 옵션 변환 확률 다 공개하세요. 네오플 아니 진짜 던파 의심 안 받고 운영 잘하고 싶으면 진짜 이거 지금 공개하세요. 그 한 또 1년 지난 후에 또 뭐 던피할 때 공개하지 말고, 그리고 공포의 눈동자 확률도 공개하세요. 웬만하면. 이거 족같이 않다. 이거 13개 언제 모아줬어 이거 13개를. 진짜 네오플 지금 메이플스토리 지금 상황 보면 알잖아. 오죽하면 지금 뭐 트럭 시위도 한다고 그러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. 뭐 뉴스에도 떴어. 너희들도 지금 던파 지금 넥슨의 손에 있잖아. 지금 게임 만든 건 니네들지언정. 그리고 시로코 골카, 어쨌든 뭐 프레이 핀드 뭐 골카 등등, 뭐 잔향 확률, 뭐 좀 뭐 시너커피 확률, 뭐 등등등등 다 싹 다 전부 다. 강화 12강, 12강, 12강부터 강화 다 공개하고 확률, 제대로 된 확률 다 공개하고 다 해야 돼 지금. 야, 지금 메이플 8년 몇 개월 된 지금 추옵도 지금 난린데, 지금 우리도 던파 지금 강화 확률 지금, 강화 확률이나 지금 이제 좀 오래된 것들, 진짜 이제는 던파 니들 지금 메이플 상황 이러면 정신 차려야 돼. 메이플. 아, 메이플이래, 던파. 내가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, 이거. 언제까지 이지랄 하고 있을까, 이거. 나 오늘도 이거 지금 원래는 안 찍으려다가, 내가 막 메이플 유튜버 볼 거 다 보고, 난리 난 거 논란 다 보니까, 와, 유저분들이 힘이 없어. 힘이 없고, 그냥 다 로아로 떠나가. 로아나 뭐 다른 게임을 다 떠나가. 야, 애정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아직도 막 붙잡고 있고 희망을 갖고 좀 어떻게든 하려는 거지. 나 진짜 그분들 보면서 나도, 슈퍼계정 터졌을 때도 나도 진짜 던파하기 싫었었는데 했어. 나는 그래도 나는 완전 고자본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좀 버텼다고. 던파 진짜 이건 진짜 잘해야 돼. 던파 이거. 지금 메이플이 실수한 기회를 너희들이 진짜 어떻게 뭐 육하원칙 등등을 다 해서, 또 개발, 좀 뭐 패치를 어떻게 이렇게 좋게 해서 니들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야. 물론 메이플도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는 내가 맞지만 게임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, 너희들도 그 실수할 기회를 잡지 말고, 바로 잡을 기회를 잡으라는 거야. 그 똑같은 기회를 가지 말란 뜻이야. 사람들이 막 던창 전공 게임 공예 게임이라고 하지만, 나한테는 진짜 애정 게임이야. 다 애들은 막 오버워치 막 발로란트 할 때 난 던파했어. 나는 지금도 던파하고 있고 난 진짜 재밌게 하고 있다고. 너희들이 바로 잡을 기회가 지금 올 때 잡아야 되는 거야. 지금 존나 냅뒀다가 아 그냥 애들이 모르니까 냅둬야지 하다가 공개당하면 어떡할 거야. 지금 에테르나 민신도 안전마당인데, 진짜 네오플 반성을 좀 하세요. 진짜.
지금 너희들 쪽에 사건이 안 터졌다고 지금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정호영도 알잖아. 정호영도 던파 1 때 민심 떨어진 거 알잖아. 어? 하도 결장만 해야 되고, 그런 것만 하고 또 던파 2 때는 또 오즈마 레드 플레이 잠깐 안 보여주고, 신캐릭만 공개한다 그러고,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어. 스토리만 존나 공개하고 뭐 던파 BBQ만 공개하고 뭐 홍보만 해야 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. 정신 차려야 됩니다. 네오플 개발진분들하고 디렉터분 진짜 이제 슬슬 또 이제 또 디렉터 노트도 공개해야 돼요. 우리가 이제 어떻게 방향해갖고 어떻게 우리가 패치하겠다. 뭐 이렇게 진짜 해줘야 돼요. 진짜 안 그러면 이거 기회가 없을 거야. 진짜 때문에. 어쨌든 네오플 분들 확률 다 공개해주세요. 진짜 한번 믿고 진짜 던파 운영 잘할 거라 믿고 기다려 볼게요.